생기부평가단 신상입니다.
박성입니다.
예, 오늘은 한번 제가 좀 재밌는, 저도 이제 사실 이 용어를 만든 사람은 제가 아니고요. 우주상향이란 말은 이제 원래부터 있었고요. 그걸 한번 생기부에 한번 적용해 봤어요. 과연 생기부로 우주상향이 가능할까? 그러니까 우주상향은 빵꾸 날 거를 예상을 하고 기대를 하고 굉장히 말도 안 되는 택도 안 되는 점수 가지고 상향을 하는, 최상향도 아니고 우주상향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수시는 빵꾸란 게 없잖아요. 정시와 달리. 그래서 수시에서 과연 저 그 낮은 내신으로 예를 들어 가지고 극복하고 내가 원하는 대학 이상을 갔다. 뭐 사실 이거는 이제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생기부는 항상 글자 숫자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우주상향 생기부라는 게 있을 수 있나, 그걸 한번 저희는 있다는 쪽으로 제가 그래서 참고로 참 저희는 이제 의대를 희망하는 학생들을 많이 만나고 관리를 하는데, 올해 이제 의대를 관리했던 모든 학생이 다 의대를 합격을 했죠. 그래서 예, 예, 저희가 이렇게 예, 그죠, 그렇죠.
예, 뭐 당연하죠. 어, 누가 누가 했는데. <laughs>
인문사의 어, 자연과학이 완벽히 융합되는 그런 생기부가 나옵니다.
예.
예. 그래서 소장님 보시기에 너무 어때요? 챗지피티가 갖고 있는 달리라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림 그려주는 에이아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야, 우주상향 생기부를 한번 달리한테 이미지 좀 해달라고 좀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이걸 만들어 준 거예요.
예. 잘 만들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재밌는 게 우주상향을 우, 유니버스 레벨이라고 영어를 짓더라고요. 그리고 upgraded, 그리고 학생부들 어, 영어가 그냥 student record가 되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교회 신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트로피도 만들고 뭐 이렇게 뭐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고 해가지고 마치 우주로 섰는, 이렇게 에이아이가 똑똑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지금 이 달리라는 부분의 인공지능은 이제 요 구글은 이미지 N라는 요 비슷 생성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저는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에이아이가 이제 진짜 별일 다 하는 세상이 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저는 심심해도 이런 짓은 안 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 원칙 다섯 가지는 한번 읽어봐 주시죠.
일 번 활동 나열만 하지 않고 왜 했을까? 라는 입사관 궁금증에 어디선가 답을 해주는 생기부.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아까 박수님도 말씀하셨는데 생기부에 반드시 동기가 들어간다면요. 동기 얘기하다 보면 생기부 끝나는 상황도 올 수도 있어가지고 참 그게 모든 걸 동기까지, 동기 과정 결과를 넣는다는 게 쉽진 않아요.
그럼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얘가 이 활동을, 이 생기부를 쓰기, 요 과목을 쓰기 위해서는 다 쓰지 못했지만 아마 다른 과목의 어떤 활동을 보고 아, 이것 때문에 연결돼서 했겠구나라고 하는 간접적인 힌트를 주는 정도로 동기를 쓰라. 아니, 동기보다는 과정이나 결과가 중요한 건 사실이니까 일과 생기부는.
그럼요. 예.
예, 그런 뜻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나중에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죠? 예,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두 번째, 학업 역량을 잠시 잊게 만드는 끝내주는 탐구력의 증명.
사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쵸?
하하.
내가 이 대신 이 등급으로 이 서울대를 갔어, 뭐 삼 등급으로 연대를 갔어, 뭐, 어? 뭐 이 등급대로 그냥 가천대 의대를 갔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한 방인데, 그러니까 그 보고 있는 순간만이라도, 아, 이 학생 이 정도야?
되죠.
근데 내신은?
그러니까 그 내신이 물론 아무리 미-, 밑이라고 해도 분명히 그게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 가지고 학종 같은 데는 서울권의 의대는 내가 볼 때는 일 점 오 등급 넘어가는 건 아무리 뭐 결정적 한 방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여하튼간 그 안에 드는 내신에서 진짜 기-, 어떤 끝내주는 뭔가가 한 방이 있는 거. 이게 사실은 우주상향 생기부의 본질이겠죠. 예.
예.
그죠? 박 선생님이 그런 거 잘 <laughs> 만들어줍니다, 또.
무슨 말씀입니까?
예, 그래 하세요.
<laughs> 예.
예.
세 번째, 뽑아주면 다른 건 몰라도 전공은 잘할 것 같다는 확신을 주는 생기부.
예, 무슨 얘기? 결국에 우주상향 생기부는 그 학과 진로에 예를 들어 가지고 다른 학생들보다 훨씬 낮은데, 그리고 그 학교가 무슨 전국 단위 자사고나 아니면 강남권 학교도 아닌데 뽑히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예.
그런 학생들은 보면은 일단 메이저과는 아니고 적은 소수인 학생들이 지원하는 학과를 골라가지고 또 외대 소수학과라든지 그 전공에 맞는 그런 활동들을 확실해서 얘가 아, 기본 학업 역량은 약간 의구심이 들지만 그 전공만큼은 확실하겠구나, 그런 어떤 느낌을 줄 수 있는 생기부를 뜻하는 거예요. 예.
예, 그건 중요하죠.
예. 예.
네 번째, 검색 가능한 뻔한 내용보다 지식으로 문제 해결한 노력이나 경험을 부각한 생기부.
예, 요것도 항상 그 요즘에 챗지피티나 이런 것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그 다 처음 나오거든요. 인터넷 검색되는 거 가지고 카피해가지고, 특히 이 박 선생님도 싫고 싫어하시는 게 그 뉴스 찾아가지고 그냥 뉴스 카피해가지고 과학 얘기 그 어떤 생명과학이든 그 교과 수준과 벗어나서 하는 얘기가 의미 없다는 게, 그런 것 하지 말고 그것이 어떤 창의적인 문제 해결이나 활동으로 이어진 게 있으면 그걸 부각하는 게 이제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 사실 저희가 가을께서부터 계속 그냥 계획만 하다가 못하고 못하고 했던 건데, 챗 지피티를 실제로 써보면서 뭔가 탐구 주제의 힌트를 받는 그거를 직접 같이 한번 컴퓨터 켜놓고 요걸 이제 해보자고 해보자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말 나온 김에 조만간 빨리 계획을 해서 한번 좀 시도해서 같이 그거에 대해서 얘기 나눈 시간을 또 한번 예, 예고 한번 하는 걸로 넘어가시죠.
예. 제가 인문적으로 하고, 예, 네. 언젠간 할 겁니다. <laughs> 예. 예, 네. 예. 예, 같이, 예. 예.
넘어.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학년 간, 교과 간, 활동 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심화되는 생기부.
아, 이거는 사실 꼭 우주상향 생기부가 아니라 좋은 생기부의 조건이긴 한데, 그렇죠?
뭐, 예, 그냥 필요 조건이죠.
기와 필요 조건 같아요. 충분 조건은 아니지만 이건 꼭 갖춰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가끔 이제 인간들이 뽑는 이게 기계가 점수로 끄는 전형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그 학교인데도 그 내신으로 어딜 붙었단 말이라는 게 학종에서는 들립니다. 그래서 그런 생기부가 확률은 대단히 낮아요. 그렇지만 내가 그렇다고 뭐 지금 물론 아, 내가 내신이 오 등급 넘으니까는 무조건 수시 포기하고 정시로 가야 되라고 학교에서 오직 수능만 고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그 냉정하게 수능을 올린다고 해도 그 재수생들과 그 합쳐가지고 실제 모의고사보다 훨씬 떨어지는 수능에서 올리는 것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주상향 생기부를 만들고 싶다면은 그런 얘기들을 저희가 한번 생기부 세특쓰기라는 코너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연재를.
예고.
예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거기에는 우주상향 생기부를 만드는 방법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질문 하나 있어요.
예.
이렇게 내가 교과 성적이 조금 부족하지만 비교과로 한 방을 노려 우주상향을 노리는 학생이, 그럼 내가 어떤 대학에 지원을 할 때 면접 있는 학교가 유리할까요? 면접 없는 학교가 유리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예, 우주상향을 하려면요, 면접 있는 학교를 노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왜요?
일단 면접이 있어야 사 배수 안에 들면은 면접을 또 잘하는 우주상향의 학생은 생기부가 좋고 내신이 좀 떨어지는 학생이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확인하고 싶을 거예요. 그러면 면접을 정말 준비를 잘해서 면접 때 진짜 예를 들어 가지고 보고서 내용의 일부만 들어가는 학교 세특이 아니라 보고서 전체를 통째로 외워놓고 그 나올 질문에 대해서 어떤 plan A, plan B까지 짜가지고 완전히 철저하게 준비해서 얘가 완전히 얘가 생기부를 쥐고 있구나. 아, 얘가 학교에 무슨 내신은 이상의 무슨 잠재력이 있구나 하는 걸 보여주려면요. 확실히 우주상향 생기부를 쓰려면요, 만들려면은 면접이 있는 학교를 노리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비교과보다 교과가 중요한 건 분명합니다.
예, 그건 확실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교과 성적이 떨어지는데 비교과가 우수하기 때문에 선뜻 뽑아주기는 힘들거든요.
예. 음.
예. 그렇, 그렇죠.
그러려는 학생은 한번 만나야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컨대 사 배수다 삼 배수를 뽑는다 그러면 뽑으면 되잖아요.
예.
일단 면접장이 불러서 이 녀석이 찐인지 아니면은 뭐 그냥 뭐 그냥 건반 번드르르한 친구인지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근데 면접이 없으면 뽑는 순간 합격이 돼버리니까 나중에 이거를 검증을 한다고 해서 이미 늦어버리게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면접이 있어야지 확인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라고 얘기하지 못하겠습니다만 면접이 있는 학교를 지원을 해야 훨씬 유리하게 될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예.
네.
예. 마치겠습니다.